처음 나란히 걸을 때 가슴이 설렜고 네가 내 손을 잡았을 때 가슴이 떨렸어. 처음 영화를 봤을 땐 영화를 못 봤고 두 팔을 벌려 나를 안았을 때 숨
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저는 박우진이에요.
아, 박은즈.
네.
아, 박은즈요? 네, 아, 뭐, 네.
대아이 오빠.
네, 저 에바라고요?
아, 대희 오빠.
아, 네. 한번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사랑해요.
아, 저도 너무
이름이 뭐예요?
쉬지 못했어. 이런 내가 낯설어요. 이런 날 느끼나요? 오늘
시작이 잘못했어. 어이! 하면 공격이 세게 들어갔어? 나 방금 뭐라? 공격이 세게 들어가겠어? 기합이 중요해. 뭐 멱살?
아이고.
여기 잡아보세요. 자, 멱살. 별로 안 궁금하신 것 같은데?
처음 여행을
멱살을 잡았다. 그러면은
아니, 이건 무슨 학교야, 지금?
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손목을 잡아서 이걸 그대로 밑으로 내립니다.
오.
그러면 세게 하잖아요. 이게 손목이 꺾여서 이게 놓게 됩니다.
오. 지금은 하지 마요.
그리고 다른 방법.
느끼나요?
여기서 이 엄지를 이쪽에 갖다 대고 나머지 손은 여기로 감싸고 이걸 이렇게 돌리면은
오! 그, 어, 별자리도 하지.
저기요, 죄송한데 불안해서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
아니, 나도 지금 말을 좀 생각, 그러니까.
네, 당신은 말해놓고 어차피 알게 될 거잖아 이러고 혼자 엄청 당황하는 스타일.
아, 어.
어떻게 말을 해볼까? 용기 내 말을 해볼까? 아주 작은 목소리로.